어떻게 키는 거야 이거? 아, 여기 있네. 아, 뒤에 켜졌다.
안녕하십니까, 오인환입니다. 지난 주말에 4월 2주차에 상승률이 가장 높을 것 같은 종목 1위는 이라는 주제로 투표를 했었습니다. 4월 10일 월요일 장 시작 전 투표 결과는 1위가 38%의 득표율로 에코프로였고요. 2위는 32%로 엔케이맥스, 3위는 17%로 삼성전자, 4위는 13%의 득표율로 DB하이텍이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까지 중간 순위는 31% 상승한 에코프로였고 2.5% 상승한 DB하이텍이 2위, 1.3% 상승한 삼성전자가 3위, 0.4% 하락했던 엔케이맥스가 4위였습니다. 그럼 4월 2주차 장이 마감한 오늘 금요일 최종 순위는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에코프로는 지난주 57만 9천 원으로 마감했었는데 주중에 82만 원까지 갔었다가 오늘 종가 61만 1,000원 기준으로는 세금 제하고 4.99%의 수익입니다. DB하이텍은 지난주 75,600원으로 마감 후에 주중에 80,800원까지 갔다가 오늘 종가는 71,600원이니까 세금 제하고 마이너스 5.7%, 5.7% 손실이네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지난주 65,000원으로 마감한 후에 주중에 오늘 66,600원까지 갔다가 65,100원으로 마감했으니까 100원 오른 건데 이게 이제 실제 거래했으면 이제 세금을 제하고 0.36% 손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간 집계 4위를 했던 엔케이맥스는 지난주 11,560원이었는데 오늘 12,990원까지 갔다가 종가는 12,930원이니까 세금 제하고 11.28% 수익으로 4월 2주차 최종 1위가 됐습니다. 정리하면 4월 1주차 금요일 종가에 매수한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홀딩하다가 오늘 4월 2주차 금요일 종가에 매도했다면 1위는 11.28% 수익으로 엔케이맥스, 2위는 4.99% 수익으로 에코프로, 3위는 0.36% 손실로 삼성전자, 4위는 5.77% 손실로 DB하이텍입니다. 그리고 주중 최고가를 기준으로 순위를 정리하면 82만원까지 40.9% 상승했던 에코프로가 1위, 12,990원까지 11.8% 상승했던 엔케이맥스가 2위, 80,800원까지 6.33% 상승했던 DB하이텍이 3위, 66,600원까지 1.94% 상승했던 삼성전자가 4위입니다. 먼저 그 주중 고가에 매도하신, 그러니까 익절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뭐 이번 주도 그렇고 최근 가장 핫한 종목 중 하나가 에코프로였습니다. 누구는 뭐 더 간다 그러고 누구는 이제 진짜 끝이다 하는 말들이 많았던 에코프로. 오죽하면 그 한 자산운용사에서는 이 에코프로를 보유하지 않아서 뭐 죄송하다고 뭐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전문가들은 그 비정상으로 보는 관점이 더 많기는 한 것 같아요. 근데 뭐 사실 국내 주식판은 정상보다 비정상이 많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그 재밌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 코스닥 1위를 대표해서 시총 40조 이상, 뭐 50조 이상 갔으면 좋겠네요. 그런 길이라도 닦아놔야 이제 아래에 있는 이제 코스닥 종목들이 이제 큰 꿈을 꾸죠. 아, 코스닥 시총도 막 30조, 40조 갈 수 있구나 하면서. 그리고 엔케이맥스는 그 화요일까지는 빌빌대더니 이제 수목금, 특히 오늘 금요일에 시원하게 뽑아줬습니다. 차트 매매 하시는 분들은 일봉 120선 근처라 보수적으로 이제 판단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반대로 또 조만간 121선 뚫을 것으로 예상하고 베팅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엘비가 좀 오르면 팔아서 사야지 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삼성전자는 잘 가다가 오늘 그 앞에 일봉들 다 잡아먹는 장대까지는 아니고 중대 음봉 나왔네요. 예. 최근 그 일봉 이평선이 이쁘게 만들어져 가지고 차트 보시는 분들은 뭐 공격적으로 매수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뭐 어차피 그 삼전 투자하시는 분들은 중장기가 많으니까 더 빠지면은 뭐 주구장창 더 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현재 그 삼전의 외국인 보유 비율이 그 51%대니까 이제 뭐 외국인이 1, 2%는 더 늘리겠지 기대하는 분들도 있는데, 막상 오늘 외국인 순매도 1위를 찍어버린 것 같은데, 예, 오늘 그 160만 주 이상을 외국인이 매도했네요. 꼭 이렇게 찬물을 끼얹네. 마지막으로 DB하이텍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만 보면 좀 무서운 자리긴 한데, 그래도 지분 이슈가 있으니까 당분간은 뭐 갈팡질팡 지랄팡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이런 종목만 전문적으로 쫓아다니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이런 종목들은 정말 어떤 그 분석이나 스킬보다도 감이 좋은 분들이 좀 수익을 잘 내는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주중에 그 2명의 정찰병을 보냈다가 이제 포로로 잡혀서 이제 구조대를 이제 10명을 보냈는데, 5명은 이제 부상당해서 간신히 복귀했고, 나머지 5명은 그 정찰병 2명이랑 같이 이제 포로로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주에 이제 고문 같은 거 안 당하고 좀 탈출을 잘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아무튼 다음 주 투표는 내일 토요일에 올라올 예정이고요. 이번엔 그 3주차 그 종가 말고 그 주중 최고가에 대한 투표를 할 예정입니다. 혹시 그 후보에 올렸으면 하는 종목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아무쪼록 그 황사랑 미세먼지 때문에 지금 공기도 되게 안 좋고 저도 지금 목이 되게 안 좋은 상태인데, 그래도 이제 주말에는 여러분들 좀 푹 쉬고 놀아야 되니까 행복하게 웃으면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엘비도 요 며칠 외국인이랑 기관 사면서 좀 끌어올리더니 오늘 개인이 사고 외국인이 팔면서 하락을 했네. 예, 아까 막 갈 것처럼 그러더니. 그리고 제약도 윗꼬리, 생명과학도 사실상 뭐 윗꼬리, 그리고 테라퓨틱스, 테라퓨틱스는 왜 이래? 테라퓨틱스는 올랐네. 그래도 오늘 엘비가 공매도가 2%밖에 안 나왔네요. 예. 최근에 공매도 비율 치고는 지금 거의 최저 같은데, 예, 최저네, 거의 최저인데, 뭐 이런 걸로 위안을 삼나?